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. 오늘은 어, 무한의 계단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제가 준비해온 노래가 있습니다. 바로 놀아줘 슈퍼맨! 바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다다다. 나나나나 나 나나나나나나나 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네, 끄겠습니다. 하나 지구를 부탁하노라. 아버지 걱정은 하지 마세요. 바지 위에 팬티 입고 오늘도 난 이 길을 나서네. 아들아 이거는 안 된다야지. 어머나 어쩐지 하던 아들아. 아씨 렉 걸려. 아니 빨가 팬티는 내 작은 포인트. 오늘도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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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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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 지구의 두 바퀴 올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미안 누나 잘생겼다 인생을 쌓인 사 진짜 장난 아니지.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하 지구 이게 친구 난 슈퍼맨 나 내 눈에 주위에요 오각형의 S자야 위 아래 슈퍼맨 프로. 아 이거 렉 걸린다요. 아 이거 렉 걸리는데 꺼다 다시 킬게요. 조사 찍고 나서 민도도 하키 오늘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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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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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지고 열두 바퀴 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미안 누나 잘생겼다 이제 나 장난 아니지. 어쨌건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미안 들이에요 오각형의 S자야 위 아래 슈퍼맨 제가 엄청 빨리 하고 있는데 이렇게 늦어? 아 렉 걸려서 이렇게 된거야.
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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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리고 아씨! 돌아지고 두 바퀴 몇백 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멋진 남자로 하늘에 박쥐 모양을 그거 그건 주면 되지. 어쨌거나 근육 빵빵 난 슈퍼맨 지구인의 친구 난 슈퍼맨 언제나 불러줘요. 언제든지 달려갈게. 이게 여러 번 될 거예요. 어우, 아, 렉 걸려. 나나나나. 와씨. 말 안 할 수도 있어요. 아, 아니, 뭐, 렉 걸려? 아, 시끄럽다. 아, 노래가 없어. 아씨! 노래가 없어서 그렇구나. 아, 아, 말씀 안 드렸네. 제가 유리인간을 어딨어요? 엄청 죽을 가가지고. 아씨! 오늘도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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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 지구 열두 바퀴 얼백머리 근육 빵빵 난 슈퍼맨. 아니, 엄청 빠르게 누르고 있었어. 아, 이거 하자. 어, 제가 이거를 영상을 십 분 동안 못 찍어요. 오늘도 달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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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아라 순천 열두 바퀴 얼백머리 근육 빵빵 나의 슈퍼맨 지구 환경도시 나의 슈퍼맨. 뭐야, 내가 이겼네. 뭐이씨, 바보 아니야? 이겼네? 뭐씨, 저놓고서 또 하지 뭐. 띵! <laughs> 지금 왜 이렇게 못해? 꿀팁 알려줄까요? 이렇게 같이 가는 거야. 옆에서 이렇게 헷갈리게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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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헷갈리게. 야, 멈추네 제가. 야, 내가 더 헷갈린다. 와, 어, 나 누른 적 없는데. 이거 천까지 갈 수 있겠는데?
와씨, 잘못 눌렀다. 나 백 개 받아야지. 와! 내 두 개 받아야 돼. 아, 여기서 끝나야겠네요. 안녕.